안녕하세요. 노래엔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<laughs> 걱정이 돼서 오늘 또 와봤습니다. 아, 오늘은 간간히 해도 나오고, 아, 남부지방에 태풍도 온다고 하고, 아, 걱정입니다. 아, 이번 뭐 주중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, 아, 지금 너무 심각합니다. <laughs> 아유, 아이들이 조금, 아, 많은 수난을 겪고 있네요. 어, 이 아이들도 꽃이, 이 부겐빌레아 꽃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. 어, 만데빌라도 요 백순두 꽃이 아주 예쁘죠. 그렇게 비바람이 쳐도 아주 꽤 많이 피었네요. 그리고 요 수국, 아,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이 큰 아이들은, 어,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러다가 이제 꺾이면 수형도 더 미워질 것 같고, 요거 필라고 하는 아이들은 그렇게, 어, 무게가 안 나가니까 괜찮은데, 이 아이 두, 두 아이는, 요 두 아이는 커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워터코인 엉망이 됐습니다. 이 집에서 갖고 온 워터코인은 그래도 아직 아주 짱짱하네요. 어, 찔렛 꽃도 이렇게 아직, 이 아이가 이렇게 잘 자란 꽃은 아니었는데 <laughs> 이렇게 아주 조그만 하나 하네요. 아주 작아요. 음, 체리 세이지, 한입 세이지, 이 아이들도 지금 엉망이네요. 이렇게 가지가 죽은 가지도 있고, 장미 매발톱은 이렇게 또 새 잎장이 새로 이렇게 나오네요. 드래곤 베고니아는 아주 <laughs> 건강합니다. 저번에 화분이 적어져서 이 아이들이 많이 컸잖아요. 그래서 화사님이 오셔서 분갈이 큰 데다 좀 해주셨어요. 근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 저기 쑥군, 어, 쑥군, 쑥군 사르비아, 이 아이도 아, 꽃이 이제 거의 다 망가져서 <laughs> 볼품이 없어졌네요.
그리고 요 율마, 율마는 아주 건강합니다. 아주 예뻐요. 위에나 아래나 색깔이 똑같은데 영상에는 약간 끝이 노리끼리 하죠. 이렇게 보면 더 노리끼리 하고, 이렇게 보면 더 짙은 색이고. <laughs> 아, 이 프록스 종류 아이들도 꽃이 다 진 것 마냥 이렇게 엉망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그렇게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워줬던 아이도 지금 엉망이 됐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장미, 어, 장마 속에, 빗 속에서도 이렇게 또, 어, 예쁘게 피워줬는데, 아이고, 걱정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, 어, 무화과, 이 아이들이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잎장이 다 이렇게 병든 것 마냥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병든 것 마냥 다 이렇게 되고, 아, 이 상태가 좀 심각하네요. 그렇게 잎장이 아주 건강하고 예뻤었는데, 그리고 이 큰, 어, 무화과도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썩었어요. 썩고 큰 것들은 뭐 많이 떨어, 다 떨어졌어요. 아주. 그리고 이 아이도 잎장이 다 이렇게, 어, 병이 들었어요. 어, 비 때문에 이런 것 같아요. 뜨겁고 막 햇볕이 쨍쨍 나고 그랬을 때도 이렇지 않았었거든요. 그리고 요 새순 나온 그 잎장도 요 갈 것 같아요. 이렇게 잎장들이 다 아주 이렇게 말라서 오그라지는 그 뭐 오갈병이 든다 그러죠. 그런 식으로 얘네들 이래 가지고 이렇게 잎이 이렇게 떨어져서 있네요. 그래도 아직 한라봉은 네 개가 아주 아직까지 건강합니다. 그리고 저 안에다 넣어둔 이 비닐막 안에다 넣어둔 이 마삭줄 초설 괜찮은데, 저쪽에, 아이고, 요쪽에 삼색비 이 아이들이 다 무너졌어요. 아, 그렇게 그냥 비 좀 덜 맞추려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. 그리고 저 안에 비닐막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건강합니다.
저쪽에 그 보라색 나비수국 그런 아이들도 건강합니다. 그리고 요 에키네시아, 어, 얘네들이 요 씨가 이 떨어지지도 않고 여기에 그냥 있는데 이 아이가 여기서 싹이 나요. <laughs> 아이고 신기합니다. 이 시방에서 이렇게 이게, 어, 비가 계속 와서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이 <laughs> 씨가 땅으로 안 떨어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이쪽 꽃도 이렇게, 어, 싹이 났어요. 아, 시원합니다. <laughs> 썬빔도 아주 다 망가졌죠. 어, 솔리 금계국도 또 후록스도 이쪽에 썬빔도 <laughs> 접시꽃도, 그리고 이 밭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<laughs> 저번에 보여줬을 때보다 더 아주 완전히 가버렸습니다. <laughs> 너무 웃겨요. 진짜 아이고 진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. 음. 아, 요 수국을 잘라주려고요. 요 묶어놨던 끈을 다 풀려고 요 큰 아이 두 송이만 자를 거예요. 여기쯤 자를 거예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여기쯤 아휴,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 눌러서, 아유, 아깝지만 <laughs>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태풍 오기 전에. 이 아이도.
아유, 아깝네요. 이렇게 큰, 큰 꽃송이가 사람 머리보다도 더 큰 <laughs> 어, 두 개 자르고, 어, 얘네들은 아직 송이가 안 크니까 다 피질 않아서 이 아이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네들은, 어, 꽃이 예쁘게 핀 다음에 <laughs> 또 이렇게 잘라줘야지 요 가지가 세 가지가 나와서 풍성해지고 더 예쁘게 수형을 잡아지겠죠. 수형 예쁘게 하려면은 아까워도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